징그럽다 진짜. 이러는 거 지겹지도 않니? 이게 대체 몇 번째인 줄 알아? 벌써 이만 사천칠백육십오 번째라고. <laughs> 아니면 뭐야, 금세 새로운 취미라도 생기셨나?
네 동생 이만 사천칠백육십오 번 죽는 거 감상하기? 뭐 그렇게 쳐다보면 네가 뭐 어쩔 건데.
정말 아름다운 날이야. 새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고 이런 날에 너 같은 못돼먹은 아이들 따위는 지옥에서 불태워버려야 해. 영원히.
하, 지옥에서 새까맣게 불타고 있는 건 내가 아니라 너네 형제겠지. 이번에도 기다려줄 거지? 그럼 조금 이따가 봐. 코미디언.